기대해 본거 없어 별로 없고 어 팔가 팔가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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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안돼 사람이었어. 펼치시 좀어 뭐 어. <laughs> 성공했어. 잘 됐네 어. 이거만 <laughs> 이거 하나 뭔한 느낌이지만 으음 <laughs> <laughs> 구나 <프렌치스는구나. 웃음> <laughs> <laughs> 여러분 뭔가 문제가 생겨서 검색을 하실때는 꼭 영어로 검색을 하세요 <laughs> 돌진 앞으로 우리에게 두려울 건 없다. 돌진 누가 WK에서 손을 떼지? WK에서 손 떼는 <laughs> 어? 뭐야? 왜? 왜 누웠어? 왜 놈? 아니 <laughs> 나 멀리 있었다고. 너희, 나 멀리 있었다고 믿지? 붙은 줄도 없어. <목소리> <목소리> 어, 거의 배 고흥... 장학금! 저희 이즈링이어서 안됩니다. 팀을 버리지 마세요. 아핳ㅎ <laughs> <laughs> 좋다. 사 저희 이즈링이어서 안됩니다. 팀을 버리지 <웃음> 마세요. 조이를 죽일 수 있어요. 너는 이런아 너무 사 쓰러진 사람한상이안 쓰이는데? 저놈이 아까 헬기 조동찬이 쏘는거 해봤어요. 저 님들, 저 님들, 해외 돌아다니저님다저겁니이야들저 님들, 저님 같은 편이야? 내 내가じ... 가슴으로 <laughs> 어. 어. 얘 뭐야, <lawsuit> 뭐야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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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제일 멀어 뭐지 제 나스 왕 불타고 있는 왕 어? 뭐? 레그넘 제보받아요. 렛, 넌. 넌. 더블리. 간다. 아하. 더러워. 뭐야. <laughs> 뭐야, 뭐야. 저. 상태가 좀 이상한데요. 상태가 좀 이상한데. 맞다고? 아, 나고? I'm d 걸로? 왜몇 뭐야? 시다없 옵션 잘못 건드려. 이거 씩떻게까지나 뭐 왜지 왠지 어지왠이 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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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키자키 정말? 진짜네 왜그넘 어디? 어디 어디? 웨그넘? 거기 있어? 갔어? 감사 어? 뭐야 렉 걸렸어 나렉 걸렸어 주먹 꺼 어? 뺐어 어, 어? 누나님 핑 225인데요? 응? 어? 피자고 피자 하나를 푸는 게 어때? 아니 그게 뭐 옵션이랑 그거 상관없는거 같은데? 프잇! 프잇 200! 프잇! 프잇 800! 프잇! 프잇 800! 프잇! 전투력이 상승... 프잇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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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need some... 프잇! 오오... 전투력이 상승하고 있... I'm here. Look, don't worry. One second. I'll get you back on your feet. Thanks. t h a n k l o Guys, I'm really torn up. Hold up, gotta heal.

Don't get in a helicopter with a zombie pilot. On the bright side, look at all the green. Loopy got out, huh? over this in the helicopter, huh?